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켰어요. 네, 키자마자 냅다 프로포즈 영상이긴 한데 그렇게 됐습니다. 그동안에는 준비도 하고 일 때문에 너무 바빠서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오랜만에 요거 빌미로 한번 찍어보려고요.
지금 기기 오빠 프로포즈 영상 거의 막바지 마무리를 할 거여서 여기서 약속 전까지 잠깐 하다 가려고요.
유튜브 키면 프로포즈 영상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많이 참고를 했어요. 프로젝트 이름은 기기씨 집 짜내기 프로젝트예요. 제 FE 친구들한테 보여줬을 때는 애들이 다 울었거든요. 짜잔, 이렇게 편집을 했어요. 케이크 찾으러 왔어요. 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부탁을 해놨거든요. 헉, 다른 것도 예쁘다. 아니요. 짜잔. 오늘 디데이 대망의 프로포즈 날입니다. 아, 이 기기씨가 5시 반에 오랬더니 5시 맞춰서 왔어요. 아, 빨리 해야 돼, 진짜. 아, 진짜. 이렇게 빨리 온 거야. 사장님이 저녁이 더 이쁘다고 하셨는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나름대로 이쁜. 뻥이에요.
뭐야?
사진 찍은 거 뻥이에요.
뭔데 그럼?
뭘까요? <laughs> 정답! 프로포즈.
프로포즈 흥미가 해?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아랫니 발 안 보이게 우산을 달아서. 나 진짜 전혀 몰랐어. 아주 고도의 속임수였어.
나 완전 거짓말을 해가지고 오빠한테 살짝 좀 미안했어요.
아주 나 오늘 빨리 왔으면 어떡하려고?
아니, 오빠 너무 빨리 왔어요, 진짜.
아이고, 혼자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왔지.
다시 처음부터.
어떻게 전할까 널 향한 내 진심. 말로는 부족해 나 이렇게 노래해. 겁이 많고 불안한 내가 너를 만나서 행복을 알게 됐어.
기억나 우리 둘 처음 만난 그날 많이 어색하고 낯설기만 했던 날, 그러다 우연히 계속되고 그렇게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행복하고 하루의 시작은 너와 눈을 마주보며 미소 짓는 일, 어느새 닮아있는 너와 나 괜스레 눈물이 나. 아, 너라는 사람이 내게 선물해준 모든 순간순간이 벅차도록 너무 소중해서 사랑을 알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나를 웃게 하고 울리기도 하고 표현이 서툴던 내가 많이 변했어. 누군가를 기다리는 일이 이렇게 설레는 일인지 이조차도 행복해. 하루의 시작은 너와 눈을 마주보며 미소 짓는 일, 어느새 닮아있는 너와 나 괜스레 눈물이 나. 아, 너라는 사람이 내게 선물해준 모든 순간순간이 벅차도록 너무 소중해서 사랑을 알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밤에 울다 잠이 깼을 때 말없이 기대고 싶을 때 문득 보고플 때 그냥 꼭 안아줘. 널 향한 내 고백, 이게 내 진심이야.
내 모든 마음을 다 바쳐 노래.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담아 널 위해 부르는 거야. 나의 전부를 진심이 담긴 노래. 어쩌면 운명이겠지. 그대의 얼굴이 떠오를 때마다 가슴 툭툭 떨려오는 맘 이미 정해진 그대가 아닐까. My love. 보일까요? 나를 가득 채운 이 사랑이 보이나요? 사랑해 사랑해 그대 My love. 들릴까요? 너로 인해 웃고 조용히 뛰는 내 마음 매일 그대와. 오늘도 그대만 떠올리다 이렇게 또 하루가 흘러가나 봐. 눈물 뚝뚝 떨어지는데 미소 짓네요. 바보 같은 사랑 My love. 보일까요? 나를 가득 채운 이 사랑이 보이나요? 사랑해 사랑해 그대 My love. 들릴까요? 너로 인해 웃고 조용히 뛰는 내 마음 매일 그대와 내게로 다가오는 그대 걸음이 멈추지 않기를. 저 하늘에 그대 그대 모습 떠올리면 이 순간 사랑해 사랑해 그대 My love. 눈부시게 그대 그대 눈빛 내 맘을 밝히고 있죠. 매일 그대와 사랑해.
꽁꽁꽁꽁꽁. <laughs> 유.
아, 실패다.
뭐가 실패야?
아, 실패야. 나 진짜 오빠 너무해. 눈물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오빠 지금 빨리 음식점 가야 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아.
아니거든.
응? 진짜 피도 눈물도 없어.
나
내 마음을 다 온전히 쏟아부었는데.
이런 거 언제 만들었어? 준비를 오래 했구만.
나는 괜찮아. 형님 괜찮아. 달라 이러면.